안녕하세요. WJ디자인 대표 강성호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반포자이 이십오 평 아파트입니다. 저희 회사가 반포자이 정말 다양하게 많이 하신 거 아시죠? 자, 이 집은 특징이 있어요. 조망권이 정말 아주 훌륭한 집입니다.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십오 평이 어떻게 하면 깔끔하고 이쁘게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 이십오 평의 이 좁은 이 현관을 어떻게 하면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을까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죠. 우리 집에 현관이 좁다. 자, 이럴 때는 이쪽에 가벽을 살짝 쳐서 크림톤으로 필름을 붙이고 살짝 들어가게끔 한 다음에 거울을 하시고, 그리고 이 현관장 내부 구성을 오십 명의 손님이 오셔도 다 채울 수 있는 이 구성으로 알차게 하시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난 영상에 이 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이 부분 싹 철거하고 무몰딩 도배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마루를 노바코 강마루 뉴트로로 저희가 이렇게 시공을 했는데요. 크림톤의 우드, 아, 절대적으로 실패는 안 하죠. 내추럴한 마루의 느낌이 연출이 잘 돼서 여기에 톤앤매너를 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이제 시공을 해드렸는데요. 요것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쪽은 이제 시스템 샷인데요. 그때 밤에 저희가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었죠. 와, 조망권이 기가 막혔습니다. 여기에 더 좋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필름이에요. 기존 건의 톤은 없애버리고 이쪽에 크림톤으로 저희가 이렇게 필름을 붙였는데요. 이거는 진짜 그냥 영혼을 담아갖고 감성이 있어서 깔끔하게 붙여야 돼요. 그래야 이런 퀄리티가 존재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하십시오.
제가 지난번에 쿠키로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거 조회수가 얼마큼 나왔죠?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피디님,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정말 많이 나왔죠. 이게 조회수가 <laughs> 어디서 터지는지 사실 감잡을 수는 없어, 진짜로. 근데 필요했던 거예요. 조회수가 정말 많이 났어요. 자, 여러분, 제가 만약에 이거를 각으로 갔다고 하면은 아, 그냥 일반적이니까. 근데 이 부분을 이렇게 라운드로 하니까 어때요? 확실히 그때하고 많은 차이가 나는 디자인이 연출이 되지 않나요? 밑에 보시면 이 걸레바지도 라운드로 같이 돌아가 줘야죠. 그래야 이렇게 완결성 있는 디자인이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천장도 무몰딩 도배로 라운드로 같이 돌아가 줘야죠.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 신경 쓰면 집이 이뻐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여러분들이 정말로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 주방입니다. 이 이십오 평 주방이 어떻게 변화가 돼야 우리 집이 정말 이쁘게 할 수 있을까? 자, 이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때 어떻게 됐었죠? 여기에 가벽이 쳐져 있었죠? 자, 그 부분을 제가 날려버리고 우리의 몸에 해로운 라돈이 나오는 화강석 상판이 있었죠. 또 인덕션과 개수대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철거를 하고 저희가 이렇게 인조석으로 미드웨이까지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개수대하고 인덕션은 어디로 갔을까요? 네, 이쪽이 원래 발코니였습니다. 이 부분들을 확장을 하고 이쪽에 인덕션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쪽에 개수대를 해드리니까 확실히 주방을 넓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식탁을 놓으면 하, 너무 이쁜 레이아웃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그리고 냉장고는 그럼 어디로 갔을까? 죄송합니다. 아직 냉장고가 <laughs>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laughs> 설명을 한 겁니다. 자, 아, 냉장고 배송이 <laughs> 어떻게 됐는지, 네, 없습니다. 여기에는 냉장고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세탁기는 어디로 갈까요? 네, <laughs> 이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아, 우리가 그 네일 비싼 거 쓰시는 거 아시죠? 이쪽에 저희가 세탁기를 놓을 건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보이지 않는 곳까지 목공을 쳐서 필름으로 이렇게 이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보통 제가 뭐 한다고 그랬죠? 뭐 탄성 코트나 뭐 세라믹하고 끝나잖아요, 사실. 근데 열었을 때 이 세탁기는 이쁜데 여기에 세라믹이 돼 있어. 아, 이거 안 되죠. 그래서 이 안쪽까지도 이쁘게 저희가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지난 영상에 제가 이 붙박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쵸? 아, 여기에는 붙박이, 그리고 이쪽에는 화장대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옷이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은 붙박이를 하실 거고, 아니에요, 저는 화장을 할 수 있는 공간이 꼭 필요해요, 그러면은 화장대를 하셔야 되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고객님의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우리 고객님은 화장대를 <laughs> 날려버리고 붙박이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왜? 늘 공간이 많이 필요하시니까. 그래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붙박이로 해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내가 무엇이 먼저 필요한 것인가를 생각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그때 영상 보셨죠? 아, 그 정말 정말 그 심각한, 예, 이 결로 곰팡이, 아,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본적인 원인부터 해결하지 않고 그냥 여기다가 탄성 코트 뭐 세라믹 도장 바로 해봐야 다 떨어져요. 예, 뭐 일 년 쪽 한 계절 지나면 그냥 다 떨어져요. 그래서 이쪽 부분을 단열을 꼼꼼하게 하고 이렇게 세라믹 도장을 하니까 하, 어떻습니까? 앞으로 결로 곰팡이가 생길 일이 없겠죠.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런 걸 아셔야 인테리어 하실 적에 인테리어 업자한테도 이렇게 해주세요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은 에이에스 기간이 일 년이야. 근데 일 년 지나면 여기다가 어, 또 사람 불러서 해야 돼. 그럼 돈이 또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꼼꼼하게 챙기시면은 아주 좋아요. 네. 여기가 안방 욕실이에요. 아, 이십오 평은 사실 안방 욕실이 좀 작기는 해요. 하지만 이 작은 게 어떻게 이쁘게 변했는지 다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십오 평에 맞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거기에 걸맞게 육백에 육백 포세린 타일로 졸리컷을 깔끔하게 쳐서 아주 이쁘게 해드렸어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아, 요거 세면대, 아, 요거 어때요 여러분? 쿠세라 제품인데 모양은 좀 나뭇잎 모양이에요. 요런 세면대로 하시면은 집이 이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이렇게 양변기, 양변기로 해드렸고, 여기에 이제 트렌치로 저희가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톤앤매너와 그 다음에 이 쿠세라, 이 나뭇잎 모양의 이 디자인 요렇게 한번 연출을 하시는 것도 예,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공용 욕실인데요. 천이백에 육백 타일로 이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졸리컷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세면대는 쿠세라로 저희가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정보 드릴 게 뭐냐면, 이 여기가 환풍기인데요. 이게 온풍 기능까지 되는 건데, 이게 휴젠트 가성비로 나온 이 힘펠 이 제로크 제품인데요. 아, 인터넷에 한 이십오만 원? 휴젠트 건 한 오십만 원, 뭐 사십 후반 막 이러잖아요. 아, 요렇게 가성비 있는 요걸로 하시는 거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십오 평 인테리어가 어떻게 하면 깔끔하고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오늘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요. 주방도 저희가 이렇게 레이아웃을 잡았는데, 이게 이십오 평 같은 경우는 주방의 레이아웃, 어떤 디자이너가 어떻게 잡냐, 아, 이거에 따라서 정말 집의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이십오 평에 계신 분들도 앞으로 인테리어를 준비를 하신다 그러면 요런 요소 요소, 좀 작은 거, 뭐 더 큰 거부터 그 다음에 확장하는 부분부터, 확장하면 레이아웃이 어떻게 들어가지? 아, 이런 것들을 사실 많은 고민을 디자이너하고 하셔서 이쁜 집의 인테리어가 되면은 아, 너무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요렇게 참고하시고 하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이 정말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더블유제이 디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